범피 스티치로 뜬 크로스백입니다. 울퉁, 울퉁불퉁한 무늬가 있는 크로스백입니다. 여밈으로 똑딱단추를 달았고요. 안쪽에는 안감을 대었습니다. 가방 끈으로는 기성품 숄트레지 사용하였습니다. 실은 소프트 린넨 사용하겠습니다. 바늘은 모사용 오 호 바늘 사용합니다. 사슬코 서른다섯 코를 뜹니다. 서른다섯 코를 떴습니다. 단수링으로 서른다섯 번째에 표시를 해두고, 그리고 첫 번째 사슬에도 표시를 해두겠습니다. 짧은뜨기를 하기 위해서 사슬 하나로 기둥코를 세워주고 짧은뜨기를 여기 단수링 표시해 둔 곳 한 코를 건너뛰고 두 번째서부터 합니다. 첫 번째 코에는 이렇게 라운드로 돌아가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나중에 뜨겠습니다. 두 번째에 짧은뜨기를 해주세요. 각 코마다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짧은뜨기를 한 코를 남겨두고 마지막까지 짧은뜨기를 하였습니다. 단수링 표시된 곳에서는 여기 첫 코에서는 이렇게 짧은뜨기가 돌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짧은뜨기 이쪽 편에 해당하는 거 하나를 떠주시고 그 뜬 곳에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둡니다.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기 위해서 짧은 코를 추가를 해주세요.
한 코, 두 코, 두 개를 더 추가를 합니다. 그리고 반대편에, 반대편에도 짧은뜨기를 하는데 반대편 첫 코에 해당되는 것을 여기 같은 곳에 짧은뜨기를 지금 떴던 곳에 같이 하나를 떠줍니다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네 코는 계속 라운드가 되는 역할을 합니다. 라운드가 되는 역할을 하는 곳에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 두겠습니다. 그리고 각 코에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짧은뜨기를 단수링 표시하기 바로 전까지 하였습니다. 여기 단수링으로 표시했던 곳은 첫 코에 해당이 됩니다. 첫 코는 라운드로 돌아가는 것을 뜨기 위해서 지금 반대편에 해당되는 짧은뜨기를 하나를 떠줍니다. 그리고 그 코에 표시를 해둡니다. 돌아가는 역할을 하는 짧은뜨기를 두 개를 떠줍니다. 두 코를 뜬 후에 이쪽에 짧은뜨기를 할 때 첫 코는 떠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 첫 코를 떠줍니다. 짧은뜨기를 시작했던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합니다. 여기 돌아가는 역할을 하는 짧은뜨기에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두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직선으로 되는 구간에서는 짧은뜨기를 계속 해 주시면 되고, 단수링으로 표시한 곳에서는 코늘림을 하면서 라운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사슬코 하나 떠주시고 짧은뜨기를 떠주세요.
짧은뜨기를 직선 코스에서 다 떴고요. 라운드로 돌아가는 부분 표시한 곳에서는 각 코마다 짧은뜨기를 두 코씩 해주시면 됩니다. 짧은뜨기를 라운드에 네 코에 두 코씩 해서 여덟 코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라운드 구간에 한 코에 두 코씩 짧은뜨기를 해서 라운드를 만들어 줍니다. 직선으로 뜨는 구간에서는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짧은뜨기를 직선으로 떠왔습니다. 여기 라운드 부분은 한 코에 두 코씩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처음 시작했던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. 바닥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무늬뜨기 첫 단을 뜨겠습니다. 짧은뜨기를 뜨시는데 사슬코 하나 떠주시고 전체적으로 코수가 지금 짝수입니다. 근데 저는 홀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첫 코에 한 코를 더 추가를 하겠습니다. 짧은뜨기 하나를 떠주시고 첫 코에 한 코를 더해 주세요. 그리고 나머지는 코늘림 없이 모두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
짧은뜨기를 마지막까지 한 다음에 첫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합니다. 그 다음 단도 짧은뜨기를 하겠습니다. 사슬코 하나를 떠주시고 첫 코에 짧은뜨기 하고 각 코마다 코늘림 없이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짧은뜨기를 마지막 코까지 한 다음에 첫 코에 빼뜨기를 합니다. 세 번째 단도 마찬가지로 짧은뜨기를 코늘림 없이 한 단을 떠줍니다. 짧은뜨기를 해서 첫 코에 빼뜨기를 하였습니다. 사슬코 하나를 떠줍니다. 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서 첫 코에 하나, 둘, 세 번째에 고리뜨기를 합니다. 하나, 둘, 세 번째에 바늘을 옆으로 넣어서 이렇게 가로질러서 꽂아줍니다. 그리고 실을 걸어서 빼주세요. 그리고 한길 긴뜨기를 합니다. 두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를 합니다. 세 번째 코에는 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서 하나, 둘, 세 번째에 세 번째 밑에가 아니라 하나, 둘, 세 번째, 세 번째 단에 꽂아줍니다. 그리고 바늘에 실을 걸어서 끌어와 줍니다. 그리고 한길 긴뜨기를 해줍니다. 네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를 합니다. 이렇게 한길 긴뜨기, 고리뜨기와 짧은뜨기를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 무늬는 고리뜨기로 끝이 납니다.
고리뜨기를 한 후에 바로 첫 코에 빼뜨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 단은 사슬코 하나로 기둥코를 세워준 후에 짧은뜨기를 한 단 떠줍니다. 각 코에 짧은뜨기를 하나씩 떠주시면 됩니다. 짧은뜨기로 한 단을 돌아왔습니다. 첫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줍니다. 그 다음 사슬코 하나를 떠주세요. 이번에는 고리뜨기 단을 뜨겠습니다. 고리뜨기 했던 곳에 고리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바늘에 실을 한번 감고 고리를 떠서 이렇게 무늬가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그 사이에 바늘을 넣습니다. 고리뜨기를 해서 이렇게 사이가 조금 떠 있습니다. 그 사이에 바늘을 넣어서 고리를 떠줍니다. 그리고 한길 긴뜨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엔 짧은뜨기, 그 다음에 고리뜨기, 밑에 밑에 무늬에 고리단을 떴던 곳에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가로질러 넣어서 이렇게 틈이 있습니다. 이 틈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고 나와 한길 긴뜨기를 합니다. 그 다음엔 짧은뜨기, 이렇게 해서 고리뜨기 단 한 단, 짧은뜨기 단 한 단을 반복해서 떠주시면서 원하는 높이까지 떠주시면 됩니다. 고리뜨기 단을 한 단 뜬 다음에는 짧은뜨기를 한 단 떠주시면 됩니다. 무늬로 이렇게 고리뜨기 무늬로 열두 단을 떴습니다. 짧은뜨기 한 단을 더 해야 되는데요. 저는 여기에서 색을 바꿀 거기 때문에 지금 짧은뜨기 단 들어가기 전에 여기 마지막에 코 걸려 있을 때 배색실을 바꾸어 줍니다.
첫 코에 빼뜨기를 할 때 배색실을 바꿔서 빼뜨기를 해줍니다. 그리고 사슬코 하나 떠준 다음에 짧은뜨기를 한 단 떠주세요. 짧은뜨기 한 단을 뜬 후에 첫 코와 빼뜨기로 연결을 해줍니다. 그리고 다시 고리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사슬코 하나 떠주고 고리, 고리 모양 있는 곳에 고리를 걸어서 고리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계속해서 떠주시면 됩니다. 배색 한 단으로 다섯 단을 더 뜨겠습니다. 무늬를 바꾸어서 다섯 무늬를 떴습니다. 고리뜨기를 한 후에 짧은뜨기 단을 떠야 되는데 저는 여기서 한 번 더 배색 무늬를 바꾸겠습니다. 빼뜨기를 할 때 배색 무늬를 바꿔주세요. 빼뜨기를 하면서 배색 무늬로 바꾸어서 빼뜨기를 합니다. 그리고 사슬코 하나를 뜨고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. 짧은뜨기 한 단을 뜨면서 남겨진 실을 같이 떠서 감추어 주시면 됩니다. 배색 실로 바꾸어서 뜬 것처럼 짧은뜨기 한 단을 뜨고 그리고 고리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. 안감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안감을 지금 가로로 재었을 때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준비를 하고 밑으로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준비를 하겠습니다.
안감의 길이는 가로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, 총 길이 사십이 센티미터로 준비를 하였습니다. 시접선은 모두 일 센티미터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 저는 겉에 면이 색이 진하기 때문에 뒷면을 안감에서 보일 수 있는 방향으로 사용을 하겠습니다. 뒷면을 사용하기 때문에 뒷면과 뒷면을 마주보고 포개어 줍니다. 시침핀으로 고정을 한 다음에 시접선을 좌우를 홈질을 해주시면 됩니다. 홈질을 해주실 때 위쪽에 시접선도 같이 홈질을 해주세요. 좌우를 홈질을 다 하였습니다. 위쪽에 일 센티미터 시접을 접어줍니다. 안쪽에 안감을 넣고 정리를 해줍니다. 좌우 옆을 맞추어 준 다음에 시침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 반박음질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. 반박음질을 할 때는 겉에 바느질 선이 보이지 않도록 안쪽에서 땀을 뜨면서 반박음질을 해주시면 됩니다. 여밈으로 똑딱 단추를 달았습니다. 안감을 다 넣었고요. 가방 끈으로 기성품 숄트레지 사용하겠습니다.
이렇게 나사를 이용해서 연결하는 숄 트레지입니다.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범피스티치 크로스백 떠보았습니다. 울퉁불퉁한 무늬가 되는 크로스백입니다. 여러분도 예쁘게 떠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